처음 아가를 데려와 돌보는 초보 엄마, 아빠. 그냥 신생아 브이로그가 아니고 아가 데려와서 좀 당황스럽지만 꼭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것들, 그리고 신생아 수면, 수유, 배변 패턴 정보와 체크 자료도 공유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아코디 놀이 전문가 민주선생님입니다. 제가 이 주 전에 출산하고 올게요 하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이 주가 지나 뱃속에 있던 아가가 이렇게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저는 대학병원에서 제왕절개를 했고 삼 박 사 일 입원한 후에 곧바로 퇴원하고 조리원에서 일주일을 보내고 집으로 왔어요. 어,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신생아 이십사 시간 브이로그를 많이 보여주시는데 민주 선생님은 조금 더 정보와 자료를 공유하는 위주로 신생아 수면, 수유, 배변 관리와 그 외 집에서 해야 하는 신생아 건강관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민주 선생님도 아가와 집에 와서는 마찬가지로 먹이고 재우고 유축하고 젖병 씻고 기저귀 갈고 응가 씻기고 무한 반복 중이에요. 대부분 조리원을 가시기 때문에 수유, 기저귀, 목욕 이런 기본적인 교육을 받고 퇴소를 하지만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집단 교육이라든지 진행되는 프로그램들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간접 경험으로 교육을 실시하기도 하더라고요. 신생아라고 하면 생후 일 일부터 생후 사 주까지를 말합니다. 이 시기에는 육아에 있어 어떤 교육적인 부분보다는 대체로 아이의 리듬을 파악하고 건강에 초점을 두는 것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겠죠. 그리고 플러스 앞으로의 육아 방향을 설정해가며 수면이라든지 수유 패턴을 잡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중에 영상을 따로 업로드 하겠지만 아이의 수면교육 적정 시기가 신생아기부터 생후 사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정신없이 훅 지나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돌에서 두 돌 정도 되었을 때에 수면 문제가 극에 달하게 되고 그때 바로 잡기란 정말 힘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 선생님이랑 수면 교육도 미리미리 준비하고 공부를 해야겠죠. 자, 다시 신생아기로 돌아와서 이 시기 아가들은 사실 먹고 싸고 자고 울고가 일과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패턴을 잘 잡아가는 것이 건강과도 직결되고 육아와도 직결 가장 중요하겠죠. 요즘은 어플을 사용해서도 수면과 수유, 배변 체크가 가능하던데 저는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리고 함께 육아를 하는 아기 아빠나 육아를 도와주시는 조부모님, 뭐 산후 도우미 등등 공유할 수 있도록 눈에 보이게 표시해두는 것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표로 만들어 보았어요. 혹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영상 제목 우측에 보시면 역삼각형 표시가 있어요. 그거 클릭하셔서 더보기 정보란에서 자료 다운받으셔서 활용해보세요. 우선 신생아는 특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최소 두 번은 체온 측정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직 낮과 밤 구분 없이 수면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수면 시간도 체크를 해두는 것이 필요해요. 또 수유텀 굉장히 중요하죠. 신생아 일 개월 동안은 분유를 먹는 아이들은 상관없지만 직수를 하시는 분들은 아직 엄마의 젖이 원활하게 돌지 않기 때문에 아이에게 양이 부족할 수 있고, 또 이 시기의 아가들은 빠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자기 양에 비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젖병을 사용하지 않아서 아기가 얼만큼 먹었는지 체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수유 패턴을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극초기에는 수유 자세라든지 수유에 대한 또 공부는 필요하겠지만 아이가 원할 때마다 수유를 해주면서 수유를 할 때에도 왼쪽, 오른쪽 몇 분씩 수유를 했는지도 체크를 정확하게 해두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수유텀을 잡아가는 단계인데 아직은 수유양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아기가 수유 중에 계속 잠이 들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도 되도록이면 십오 분, 십오 분 전유, 후유까지 다 먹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유축을 해서 먹거나 분유를 먹는 친구들은 젖병에 몇 미리를 먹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텀을 잡기가 훨씬 수월하죠. 그리고 보통 모유를 먹는 친구들이 분유를 먹는 친구들보다 소화가 좀 빨리 된다고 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텀을 가지고 분유의 경우에는 세 시간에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신생아 시기에는 세 시간 정도의 텀으로 잡아주시면 적당할 것 같고, 월령이 높아질수록 수유텀도 조금씩 늘려주시는 것이 필요해요. 또 수유텀은 수면이랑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조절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아 저는 지금 직수를 하거나 유축을 해서 보충을 하고 있는데 수면교육 고려 플러스 저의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의 컨디션을 고려해서 밤잠을 자기 전에는 분유를 먹여서 텀을 좀 체크해보기도 하고 또 수유를 해보기도 하고 이런저런 방법들로 시도를 하면서 체크를 해보고 있어요. 아가들 등 센서라고 하죠. 백 일의 기적을 기다린다고도 하는데 물론 이 시기에 여러 가지 요인으로 밤에 많이 울 수 있어요. 그런데 신생아 시기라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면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했죠. 완벽하게 수면교육 위주가 될 수는 없겠지만 이때부터 지켜줘야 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잠깐 기다리기. 아기가 자다가 끙끙 앓는 소리를 내거나 잠깐 울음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깊은 잠과 얕은 잠 주기가 있기 때문에 어떤 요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수면 중이라고 판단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조금 울거나 끙끙거린다고 해서 곧바로 터치를 하거나 말소리를 내거나 안아 올린다면 오히려 수면 중인 아이를 양육자가 깨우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기가 눈을 똘망똘망 뜨고 놀고 있거나 큰 소리를 내어 일 분 이상 울 때 그때 반응을 해주셔야 해요. 가끔 아이에게 곧바로 반응해주지 않는 것이 애착 형성에 문제가 되지 않나요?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애착 형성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아직 이 시기에는 다행히 애착 형성이나 분리불안이 이루어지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착 형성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낮과 밤 알려주기. 신생아 시기에는 어떤 특별한 수면 교육을 하기보다는 일과의 패턴을 잡아가는 것에 있어 기초적인 부분이죠. 해가 떠있는 밝을 때는 낮, 어둠이 왔을 때는 잠을 자야 하는 밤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정도의 교육이 필요해요. 그래서 유아기가 되었을 때 조명을 어느 정도 낮춰주면서 낮잠 교육을 하는 것은 상관없지만 신생아 시기나 영아기에는 되도록이면 밝은 상태 그대로, 그리고 밤에는 어두운 상태로 낮잠과 밤잠을 구분해주는 것이 수면 교육의 일 단계가 되겠습니다. 또한 늦은 밤이나 새벽 수유를 하실 때에는 아이에게 말을 걸거나 조명을 너무 밝게 켜는 등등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생활소음 들려주기. 낮 시간 동안에 아이가 수면할 때에 사람이 움직이는 소리나 말소리, 기본적인 집안일을 하는 소리 등등 이런 생활소음을 들려주는 것이 아이가 낮 시간 동안 수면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덜 민감하고 덜 예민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아기가 잔다고 너무 조용하게 아무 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나중에 밤잠은 물론이고 낮잠을 잘 때에도 굉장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것이 필요해요. 이렇게 수면까지 체크를 했고, 배변의 경우에는 신생아 시기 배변 횟수는 영에서 칠 회까지 아이마다 다양하다 보시면 되고, 배변 후에는 되도록이면 씻겨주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여자친구들의 경우에는 아직 응가가 굉장히 묽기 때문에 생식기로 배변 찌꺼기들이 많이 묻어나고 또 남아있으면 요로감염에도 걸리기가 쉽기 때문에 씻겨주시는 것이 좋고, 방향도 아시죠? 앞에서 뒤로, 그리고 남자친구들의 경우에는 방향은 크게 상관없지만 생식기 주름 사이사이에 잘 닦여주시거나 씻겨주셔서 찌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그 외에도 신생아가 집에 오면 우선 해야 되는 것들이 있죠. 손에 보시면 이렇게 손톱이 굉장히 긴 친구들이 있어요. 신생아기는 아직 손톱도 살도 약하기 때문에 옷이나 손수건에 걸려서 그대로 살같이 벗겨질 수 있어요. 손톱, 발톱 정리는 꼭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배꼽도 보시면 배꼽 남은 탯줄이 떨어진 친구들도 있고 아직 떨어지지 않은 채 집에 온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상관없이 배꼽 소독, 목욕 후에 하루 한 번은 꼭 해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소독 후에는 바로 기저귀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잘 건조시킨 후에 기저귀를 살짝 접어서 채워주세요.
아, 그리고 신생아 황달의 경우 혈액 속의 빌리루빈 농도가 증가하면서 피부에 빌리루빈이 축적되고 그로 인해 신생아의 피부와 눈 흰자위의 색이 노랗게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신생아 황달은 신생아기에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질환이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 양호한 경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심한 신생아 황달을 제때 치료하지 않을 경우에는 뇌신경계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해요. 특히 모유를 먹이는 아기는 분유를 먹이는 아기에 비해서 신생아 황달이 더 잘 생깁니다. 황달이 가벼우면 모유 수유를 계속해도 되지만 후기 모유 황달이 심한 경우에는 하루 이틀간 모유를 중단하고 분유를 먹이면 대개 황달이 호전되는데 그 후에는 다시 모유를 먹여도 되며 황달이 다시 심해지지는 않습니다. 보통 생후 팔 일에서 십 일경 최고 수치였다 서서히 수치가 떨어지는데 이럴 경우 대부분 다시 수치가 오르진 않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 수치가 떨어지지 않을 경우 광선 치료를 실시하기도 합니다. 쉽게 치료되지만 그냥 방치하게 되면 또 합병증이 생길 수 있으니 꼭 신경 써 주셔야 해요.
그 외에도 해야 되는 것들, 어려운 것들, 힘든 것들 굉장히 많겠지만 또 천천히 천천히 엄마도 아빠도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해나갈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민주 선생님과 본격적으로 육아 실전 돌입입니다. 엄마가 또는 아빠가 처음이라 서툴고 당황스러운 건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육아 전쟁이 아닌, 그리고 산후에 특히나 우울한 마음이 아닌 아가는 물론이고 양육자도 행복할 수 있는 육아를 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또 민주 선생님이 아기의 발달과 발달에 적합한 놀이 및 정보들 많이 공유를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저도 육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전만큼 댓글 개별 상담을 구체적으로 하진 못하겠지만 최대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민주 선생님도 일과가 안정된 후에는 라이브 방송 등등 좀 더 효율적으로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도 얼른 아기 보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